유아 책상 선택 고민이시죠? 인기 캐릭터 책상, 뽀로로, 헬로카봇, 미루 등 비교 분석. 아이에게 맞는 책상을 찾아보세요. 꼼꼼하게 장단점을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뽀로로와 함께 즐거운 학습 시간. 뽀로로 캐릭터 공부상이 22,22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뽀로로와 함께 공부하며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아이들의 즐거운 학습 시간을 위한 해피그로우 공부상이 놀라운 가격으로 접이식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 최고, 교통 공부상으로 학습 효과도 up. 지금 바로 39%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헬로카봇과 함께 즐겁게 학습해요. 해피그로우 헬로카봇 학습상으로 우리 아이 공부 습관을 길러주세요. 27,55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코랄 색상의 야야 레빗 유아 테이블 체어로 우리 아이만의 아늑한 공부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75,990원에 만나보는 특별한 기회. 아이의 학습 능력을 키워줄 멋진 책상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미루 의자 공부상으로 우리 아이 학습 공간을 더욱 즐겁게 한글 숫자 학습과 높낮이 조절 기능으로 성장 맞춤 책상을 만나보세요. 지금 20% 할인된 가격으로 47,800.